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설문으로 배우는 메이슨의 어순 트레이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릴 손님은요, 바로 여러분이 정말 잘 알고 계시는 그 영화 배우 윌 스미스를 안내를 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리 윌 스미스 하면은 저는 사실 그 Man in Black이라는 영화가 가장 잘 떠오르는데요. 이분이 이러한 메시지를 전달해 줍니다. 바로 공포와 기쁨은요, 정말 한 끗 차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여러분이 공포에 맞서면은요, 바로 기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한번 참아보세요 라는 이야기를 전달해 주고 있는데 어떻게 연설문으로 얘기를 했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You fall out of the airplane, and in one second, you realize that it's the most blissful experience of your life. You realize that the point of maximum danger is the point of minimum fear. The confrontation with fear is an absolutely magical way of facing the things we have to do in this life.
자, 여러분 연설문 잘 살펴보셨나요? 오늘의 핵심 키워드는요, 바로 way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way 하면은 길 혹은 여러분 방법이라고 많이 쓰이죠. 그래서 오늘은요, 어떠한 행동을 하는 방식, 방법이라는 표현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럼 일단 요거 본격적으로 살펴보기에 앞서 간단하게 연설문 해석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You fall out 이라고 얘기를 해서 fall out 이라고 얘기를 하면 떨어지는 건데요. 어떠한 일화를 가지고 설명을 했냐면은요, 스카이다이빙을 하면서 여러분이 느낄 수 있는 그 공포는요, 정말 큰 행복이 되어줍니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You fall out. 여러분은 떨어질 거예요. 어디서부터요? 바로 off airplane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전치사를 off를 쓰는 게 굉장히 좀 독특한데요. 그래서 여러분이 아 하면서 이제 비행기에서 딱 떨어질 때요. 근데 언제요? In one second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에서 숫자 앞에 되게 되게 시간 앞에 여러분 숫자 in인요. 바로 뭐뭐 앞에가 아니고요. 뭐뭐 안에도 아니고요. 뭐뭐 후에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in one second 이라고 얘기를 하면 일 초 후에. 그래서 잠깐 후에 여러분은 느끼게 될 거예요. 뭐요? realize를 한답니다. 알게 된다, 깨닫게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무엇을 깨닫게 된대요? 바로 it's the most blissful experience of your life라고 얘기를 하면서 blissful 이라고 얘기를 하면 정말 행복한, 기쁜이라는 의미가 돼요. 그러니까 오 하면서 무서워 라고 하면서 탁 하고 떨어지고 나서 잠깐 지나면은 그쵸? 와, 정말 행복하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기쁨을 느끼게 된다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이 필요할 것 같아요. 여기서 얘기를 합니다. You realize, 여러분은 깨닫게 될 겁니다. 무엇을 깨닫게 된대요? That the point of maximum danger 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최대치의 위험의 하나의 이제 포인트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하나의 이제 단계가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치로 정말 위험한 그 점이 바로 is the point of minimum fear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Minimum fear 어떤 의미겠어요? 그렇죠. 최소의 위험이 되겠죠. 최소의 두려움이 될 겁니다. 어떤 의미가 될까요? 그쵸? 아 하고 무서워! 라고 딱 하고 떨어지는 순간 그 하늘에서 딱 느끼는 정말 그 감정들. 그러면은 그쵸? 아, 내가 정말 무섭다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겪어보니까 아무것도 아니구나 라고 그렇게 느끼게 된다고 얘기를 하면서 정말 한 끗 차이다 라고 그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핵심 문장 여기서 나옵니다. The confrontation 이라고 얘기를 해서 confrontation이라고 얘기를 하면은요, 맞서는 거예요. 그래서 대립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어떤 것의 대립이요? With fear. 그래서 두려움을 갖고 있는 그 대립이라는 거는요, is an absolutely magical way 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absolutely, 정말 무조건, 정말 완벽하게, 정말로 라는 의미가 되겠죠. 근데 magical이라는 건 마법적인 이란 뜻만 있는 것이 아니고요. 황홀하게, 정말 멋지게 라고 얘기를 해서 여러분이 정말 멋진 곳을 magical place라고 많이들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그쵸? 정말 두려움을 갖고 대립을 하는 것은요, 그건 정말로 멋진 방법이 될 겁니다. 어떠한 방법이요? 마주하는 방법이요. Face라는 동사는 마주하다, 대립하다라는 느낌으로 정말 맞서다라는 느낌입니다. 뭐, 무엇을 맞서는 거예요? 바로 the things we have to do in this life라고 얘기를 하면서 여러분이 인생에 살면서 마주해야 되는 것들에 있어서 정말 두려움을 갖고 대립하고 맞서서 싸우는 거는요, 정말 좋은, 정말 멋진 방법이 될 겁니다. 왜냐하면 그걸 넘어서는 순간 정말 큰 행복을 느낄 수가 있으니까요. 라고 그렇게 전달을 해주고 있는데요. 자, 요거 way of ing 요거 살펴보기 전에 다시 한 번 더 연설문 들어보도록 하죠.
You fall out of the airplane, and in one second, you realize that it's the most blissful experience of your life. You realize that the point of maximum danger is the point of minimum fear. The confrontation with fear is an absolutely magical way of facing the things we have to do in this life.
자, 오늘의 핵심 패턴 바로 way of ing가 됩니다. 어떤 특정 행동을 하는 방식, 방법이라고 얘기를 할 때 이 표현을 사용을 해주시면 좋거든요. 대개 have라는 동사 혹은 여기처럼 비동사랑 많이 엮여지게 될 겁니다. 어떤 문장들 얘기를 할 수 있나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첫 번째 문장으로는요. 모두는 자신이 배우는 그 독특한 방법이 있습니다 라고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모든 사람은 자신의 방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할 때 갖고 있다, have라는 동사로 말씀해 주세요. 그래서 everyone has their own way 라고 얘기를 하면 자신의 독특한 방법이 있습니다 라는 의미가 되고요. 그 뒤에 배우는 데에 있어서 라고 얘기를 하고 싶으면은 of learning까지 넣어서 말씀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연습 한번 해볼게요. 갑시다. 시작. Everyone has their own way of learning 이라고 말씀해서 way of learning, 배우는 방식, 방법이라는 표현이 되고요. 두 번째 문장으로 저희 남편은요, 젓가락을 잡는 데 있어서 정말 이상한 방법을 가지고 있어요 라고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저희 남편이 가지고 있으니까 또 have라는 동사랑 연결해서 my husband has 하고 나서 이상한 방법입니다. 그러면은 a strange way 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되겠죠. 여기까지만 얘기를 하면 이상한 방법을 가지고 있어요 라는 의미니까 정확하게 전달이 되지 않습니다. 젓가락을 잡는 데 있어서요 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잡다, hold라는 동사를 넣으세요. of holding chopsticks로 여러분이 말씀해 주셔서 a strange way of holding chopsticks, 바로 젓가락을 잡는 이상한 방법이라는 표현으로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연습 한번 해볼게요. 갑시다. 시작. My husband has a strange way of holding chopsticks 라고 얘기를 해서 strange way라는 게 바로 이상한 방법이라는 의미가 되고요. 세 번째 문장으로 이거는 우리가 일하는 방식, 방법이 아니에요 라고 얘기를 해서 그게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할 땐 this is not our way 라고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일하는 데 있어서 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어떻게 표현을 해주시면 될까요? 그쵸? 바로 our way of working으로 여러분이 말씀해 주시면 우리가 일하는 방식, 방법이란 의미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것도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시작. This is not our way of working 이라고 얘기를 해서 way of working, 일하는 방식, 방법을 얘기를 할 수가 있게 되고요. 마지막 문장 한번 볼게요. 이번에는 소비를 하는 데 있어서 현명한 방법이 무엇일까요? 라고 얘기를 해서 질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럴 때는요, 바로 wise way로 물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what is a wise way? 라고 얘기를 하면 현명한 방법이 무엇일까요? 라는 표현인데요. 소비를 하는 데 있어서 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럴 때는요, 소비하다, spend라는 동사를 넣으세요. Of spending money라고 말씀해 주시면 way of spending money, 돈 쓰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연습 한번 해볼게요. 갑시다. 시작. What is a wise way of spending money? 라고 얘기를 해서 현명한 방법이 무엇일까요? 라는 질문도 한번 해봤습니다. 그때는 what is a way of spending money로 표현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요, 어떤 행동을 하는 방식, 방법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어떻게요? 바로 way of ing 라는 표현으로 한번 살펴봤어요. 자, 오늘 강의는 이쯤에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오늘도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그럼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봬요.